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십일월 이십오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 주님 주신 그 기쁨과 또 능력으로 승리하는, 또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복된 가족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힘써 하나님을 알아가십시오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은 사사기 십일 장 십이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말씀을 봉독합니다. 입다가 암몬 자손의 왕에게 사자들을 보내어 이르되 네가 나와 무슨 상관이 있기에 내 땅을 치려 내게 왔느냐 하니, 암몬 자손의 왕이 입다의 사자들에게 대답하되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올라올 때에 아르논에서부터 얍복과 요단까지 내 땅을 점령했기 때문이니 이제 그것을 평화롭게 돌려달라 하니라. 입다가 암몬 자손의 왕에게 다시 사자들을 보내 그에게 이르되 입다가 이같이 말하노라. 이스라엘이 모압 땅과 암몬 자손의 땅을 점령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올라올 때에 광야로 행하여 홍해에 이르고 어, 가데스에서 이르러서는 이스라엘이 사자들을 에돔 왕에게 보내어 이르기를 청하건대 나를 내 땅 가운데로 지나게 하라 하였으나 에돔 왕이 이를 듣지 아니하였고, 또 그와 같이 사람을 모압 왕에게도 보냈으나 그도 허락하지 아니하므로 이스라엘이 가데스에 머물렀더니 그 후에 광야를 지나 에돔 땅과 모압 땅을 돌아서 모압 땅에 해 뜨는 쪽으로 들어가 아르논 저쪽에 진쳤고, 아르논은 모압의 경계이므로 모압, 모압 지역 안에는 들어가지 아니하였으며, 이스라엘의 헤스본 왕 곧 아모리 족속의 왕 시혼에게 사자들을 보내어 그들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우리를 당신의 땅으로 지나 우리의 곳에 이르게 하라 하였으나 시혼이 이스라엘을 믿지 아니하여 그의 지역으로 지나지 못하게 할 뿐 아니라 그의 모든 백성을 모아 야하스에 진치고 이스라엘을 침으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시혼과 그의 모든 백성을 이스라엘의 손에 넘겨주심에 이스라엘이 그들을 쳐서 그 땅 주민 아모리 족속의 온 땅을 점령하되 아론에서, 아, 아르논에서부터 얍복까지와 광야에서부터 요단까지 아모리 족속의 온 지역을 점령하였느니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아모리 족속을 자기 백성 이스라엘 앞에서 쫓아내셨거늘 네가 그 땅을 얻고자 하는 것이 옳으냐? 네 신 그모스가 네게 주어 차지한, 차지하게 한 것을 네가 차지하지 아니하겠느냐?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 앞에서 어떤 사람이든지 쫓아내시면 그것을 우리가 차지하리라.
이제 네가 모압 왕 십볼의 아들 발락보다 더 나은 것이 있느냐? 그가 이스라엘과 더불어 다툰 일이 있었느냐? 싸운 일이 있었느냐? 이스라엘의 헤스본과 그 마을들과 아로엘과 그 마을들과 아르논 강가에 있는 모든 성읍을 거주한 지 삼백 년이거늘 그동안 너희가 어찌하여 도로 찾지 아니하였느냐? 내가 네게 죄를 짓지 아니하였거든 네가 나를 쳐서 내가 악을 행하고자 하는도다. 원하건대 심판하시는 여호와께서 오늘 이스라엘 자손과 암몬 자손 사이에 판결하시옵소서 하였으나 암몬 자손의 왕이 입다가 사람을 보내어 말한 것을 듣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오늘 말씀 제목 힘써 하나님을 알아가십시오 라는 제목입니다. 어, 사사 입다가 암몬과의 전쟁을 하기 앞서서 평화적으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암몬 왕에게 사자를 보냅니다. 사자를 보내서 그들의 이 침략의 부당성을 지적하는 내용으로 오늘 본문이 시작되어지죠. 쉽게 이야기하면 왜 우리가 잘 살고 있는 이 땅에 너희가 침략해 왔느냐라는 것입니다. 그러자 암몬 왕은 현재 이스라엘의 이 두 지파 반이 소유하고 있는 이 요단 동편 땅이 본래 자신들의 땅이다라는 것을 주장하면서 돌려줄 것을 요구합니다. 십삼 절 말씀 보십시오. 암몬 자손의 왕이 입다의 사자들에게 대답하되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올라올 때에 아르논에서부터 얍복과 요단까지 내 땅을 점령했기 때문이니 이제 그것을 평화롭게 돌려달라 하니라. 여러분, 근데 이 내용은 사실과 달랐습니다. 이 내용은 완전한 거짓이었어요. 이에 입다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땅을 침략한 적이 없다라고 얘기하면서 출애굽하는 그 여정에서부터 아주 구체적으로 이 과정을 다 밝히고요. 요단 동편 아모리인의 이 두 왕이 이스라엘을 대적했기 때문에 쳤을 뿐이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그 땅을 이스라엘에게 주신 분, 또 차지하게 하신 분은 어디까지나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선포해버립니다. 이십삼 절 보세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아모리 족속을 자기 백성 이스라엘 앞에서 쫓아내셨거늘 네가 그 땅을 얻고자 하는 것이 옳으냐. 하나님이 쫓아내신 것인데 너희가 이 땅을 얻고자 하는 것 틀렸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비록 입다가 굉장히 이 천한 신분으로 태어났고 험한 도피 생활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그 구원의 모든 과정들을 정확하게 알고 있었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여러분, 오늘 이 내용을 통해서 우리가 두 가지 영적 교훈을 좀 발견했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입다는 이 하나님의 구속하심에 대한 내용을 정확하게 알고 있었던 것, 이렇게 정확하게 알고 있는 것처럼 우리 성도들도 하나님의 구원의 이 역사들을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을 향하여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구원의 역사를 이끄셨는지 분명히 그리고 정확하게 알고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 그는 암몬 왕의 그 거짓 이야기에 넘어가지 않고 바르게 대답하고 바르게 반응할 수 있었지요. 우리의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사단이 우리를 얼마나 많이 속이려고 하는지 아십니까? 우리가 확실히 맞다, 확실히 체험한 것도 이것이 사실이다라는 그 과정을 통해서 사단은 우리의 마음을 얼마나 많이 넘어뜨린지 모릅니다. 여러분, 사실과 상황과 환경을 믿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성경을 믿는 것입니다. 성경을 알아야 하는 것이죠. 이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이 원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원하시는 것, 기뻐하시는 것을 우리가 그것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죠. 또 원하지 않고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것에 대해서는 저희는 손을 떼야 한답니다. 성경을 통해서 사단이 우리를 속이고 있는지, 그 사단의 속삭임과 악함과 교활한 것들을 또한 우리는 알아내야 합니다. 우리 자신도 알아야죠. 우리의 연약함도 더 잘 알아야 합니다. 내가 무엇에 연약한지 알아야 더 준비하고 더 힘쓰고 더 막음으로써 우리의 영적 싸움에 지지 않도록 해야 하지요. 또한 여러분, 우리의 강함도 성경을 통해서 알아야 합니다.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우리와 동행하시는 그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나아갈 때에 여러분, 우리의 강력함은 그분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부어지는 것이고 또 대신 싸워주시고 또 지혜롭게 이길 수 있는 모든 것들을 공급해 주시는 것이지요. 성경에 기록되어지는 그 모든 말씀을 통하여서 여러분, 우리가 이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말씀을 통하여 모든 방법과 모든 비밀들을 깨달아 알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모르면 어떻게 이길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이 모른다 안다라는 것은요, 지식적인 것뿐만 아니라 이 말씀이 살아있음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어떻게 역사하는지 그 생명력을 알아야 한다라는 것이지요.
입다는 이스라엘 민족을 향하여 하나님의 행하신 그 일들을 잘 알았습니다. 우리 믿음의 성도들도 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나를, 우리를 향한 지금도 하나님이 어떤 일을 행하시고 계시는지를 여러분 알아야 하는 것이죠. 이 성경을 앎을 통하여서 저와 여러분 안에 이 영적인 힘과 영적인 능력과 영적인 지혜와 또 거룩함을 함께 지키고 함께 세워나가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두 번째 오늘 말씀은요. 입다는 이 가나안 땅에 정착한 이 땅이 하나님이 주신 것이라는 확신이 있었습니다. 이십일 절 말씀 보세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시혼과 그의 모든 백성을 이스라엘 손에 넘겨주심에 이스라엘이 그들을 쳐서 그 땅 주민 아모리 족속의 온 땅을 점령하되. 과거에 이 땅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주셨냐라는 것입니다. 넘겨주심에 하나님이 주셨다라는 것이에요. 이 확신이 또한 있었기 때문에 그는 뭐라고 얘기합니까? 몇 구절 뒤에는 이십사 절을 보십시오. 네 신 그모스가 네게 주어 차지하게 한 것을 네가 차지하지 아니하겠느냐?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 앞에서 어떤 사람이든지 쫓아내시면 그것을 우리가 차지하리라. 여러분, 이 말씀은 이런 의미예요. 암몬 사람들 너희들이 섬기는 그모스라는 그 신이 너희들에게 준 땅이니까 너희는 그곳에 살는 것, 사, 살아가는 것처럼 우리는 이 땅을 하나님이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신 땅에서 우리는 살아갈 것이다 라고 조금 더 양보하지 않는 거예요. 이 땅을 주신 분이 하나님 되십니다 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 가나안 땅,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하신 땅이지요. 오늘 이걸 신약적인 상황과 환경 속에서 적용하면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자녀들이 약속으로 물려받을, 받게 되는 그 하나님 나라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이 가나안은 어떤 타협이나 어떤 굴복으로도 포기할 수 없는, 또 포기해서도 안 되는 성도의 영원하고 거룩한 기업인 것이죠. 여러분, 이 가나안 땅은, 이 하나님 나라는 타협의 대상이 될 수 없습니다. 어떤 것과도 바꾸어서는 안 되는 하나님의 약속인 선물이 이 가나안 땅, 즉 하나님 나라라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영적 가나안, 곧 이 하나님 나라를 받은 자들이에요. 동시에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자격과 권리와 의무와 권세 등을 다 받았습니다.
이 땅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고 그 주인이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 땅을 허락하셨다라는 강한 확신으로 입다는 더 나아가서 이 전쟁에 뛰어들 수 있었던 것이죠. 오늘 저와 여러분이 확신하며 알아야 하는 것이 이것입니다. 이 땅에 우리의 삶은 살다가 죽어, 죽어 없어지는 그런 허무한 인생이 아니라는 것이죠. 허무한 인생이 아닌 우리를 위하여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죽으심과 부활하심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 삼으신 것입니다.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를 허락하신, 우리에게 십자가의 영광을 허락하신 분, 삼위일체 하나님 되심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귀한 믿음의 가족 여러분, 우리가 힘써 하나님을 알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하나님의 그 사랑과 하나님의 그 은혜와 하나님의 그 손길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능력과 그 십자가의 회복과 십자가의 그 치유하심들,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셔서 동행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위로하시고 힘주시고 깨닫게 하시고 말하게 하시고 다 모든 것을 인도하시는 그 성령 하나님. 여러분, 힘써 하나님을 알아가는 저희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힘써 이 삼위일체 하나님을 알아감으로 말미암아 성경이 더 풍성하게 더 많이 보여지고 이 성경을 통해서 더 풍성한 삼위 하나님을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는 경험하며 누, 누리며 또 체험해야 하는 것입니다. 믿음의 가족 여러분, 하나님의 행하신 그 일들을 말씀을 통하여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이 일들이 지금 오늘 우리의 상황과 환경 가운데 여전히 하나님은 일하고 계심을 확신함으로 말미암아 성경에 있는 이 하나님의 역사가 문자 안에 이 책장 속에 갇혀 있는 하나님이 아니라 뛰어나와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우리의 삶 속에서 체험하며 누리고 고백할 수 있도록 그 은혜가 풍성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힘써 하나님을 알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더 알기 위하여 말씀을 더 알게 하시고 이 말씀 속에 살아계시는 이 삼위일체 하나님의 놀라운 경륜과 역사하심과 또 행하신 그 일들, 하나님, 오늘 이 하루 우리 삶 속에서 그걸 경험하게 하여 주십시오.
나와 또 우리의 자녀들과 또 우리의 셀 가족들이, 믿음의 성도들이 힘써 하나님을 알아갈 수 있도록 그 알아감을 통해서 우리의 영혼이 소생되어지고 새 힘을 얻으며 세상과 싸워 이길 수 있는 능력을 체험할 수 있도록 힘써 하나님을 알아가는 모든 성도들의 삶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사랑하는 귀한 우리 믿음의 자녀들, 특히 십이 학년 아이들 붙잡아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이제 시험의 막바지를 달려가고 있습니다. 마지막까지 하나님 함께 하시고 힘써 하나님을 알아가는 지혜롭고 아름답고 건강한 자녀들 또 모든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그렇게 행하실 하나님을 신뢰하며 살아서 역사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